김씨는 가정의 혼란이 지배하는 부엌으로 들어선다. 텅 빈 캣그라스 화분과 흩어진 강아지 간식들 사이에서 레오는 한탄한다. 즉, 인간이 또 잊었군. 내 정신 안정을 위한 마법풀이 다 떨어졌잖아. 동료의 절망에 공감하며 멍치는 한숨을 쉬었다. 나의 행복한 스트레스 해소 뼈도 없어졌어. 주인님은 너무 바쁘셔. 갑자기 멍치의 코가 실룩거리고 어떤 냄새가 그의 감각을 자극했다. 어? 이 냄새는 뭐지? 틀림없이 아주 맛있는 냄새인데. 멍치의 낙관론을 일축하며 레오는 반박한다. 헛된 희망은 버려, 털 뭉치야. 인간이 어제 간식을 다 줬다고 했어. 레오는 고양이 타워에서 내려와 뭉치가 가리키는 찬장을 응시하며 날카로운 목적의식을 가진 고양이의 마음을 드러낸다. 레오의 눈이 가늘어지고 기억의 불꽃이 그의 결의를 불태웠다. 잠깐만, 어젯밤 집사가 의자를 사용해서 거기에 무언가를 봉인하는 의식을 치렀어. 순수한 뭉치는 궁금해한다. 봉인? 그럼 안에 괴물이 있는 건가? 전략가인 레오는 비웃으며 말했지. 괴물이 아니라 보물이야. 멍청아. 집사가 우리 몰래 비상식량을 숨겨둔 게 틀림없어. 좋아요. 임시 동맹. 당신의 완력과 나의 천재적인 두뇌를 합쳐서요. 이봐, 내가 널 도울게. 영차. 고요한 아침. 로봇 청소기가 깨어나 거실의 정적을 깨뜨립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뭉치는 깜짝 놀라 소파의 안전한 곳으로 급히 물러난다. 아, 저 둥글고 시끄러운 괴물이 깨어났어. 뭉치가 외치며 장난기 어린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다. 레오의 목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상반된 견해를 제시한다. 저건 괴물이 아니라 우리의 발이 될 운송수단이야. 아침 햇살이 비치는 부엌과 거실에서 레오는 위엄 있게 앉아있다. 레오가 외친다. 뭉치야, 잘 봐. 이것이 문명의 이기를 활용하는 고양이의 지혜다. 레오가 명령한다. 자, 뭉치, 지금이야. 네 억센 힘이 필요해. 명령이 울려 퍼진다. 내가 신호를 보내면 문으로 돌격하라. 뭉치는 열정적으로 대답한다. 좋아. 불어. 진공 청소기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고요한 아침, 레오는 로봇 청소기 위에 앉아 있었고 작은 모습이 부엌의 고요한 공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었다. 결연한 노력으로 레오는 안간힘을 써서 문을 아주 조금 열었다. 지금이 기회다.
레오가 외치자 털북숭이 혜성 뭉크가 에너지를 발산할 준비를 하며 자세를 잡았다. 자연의 힘인 뭉치가 온 힘을 다해 찬장문을 쾅 하고 닫습니다. 문이 활짝 열리며 쾅 소리가 울려 퍼지고 그 안에는 숨겨진 보물들이 드러난다. 환호, 찾았다. 주방에는 문 바로 뒤에 고양이 간식과 개 육포가 유혹적으로 숨겨져 있습니다. 현행범으로 잡힌 레오와 멍치는 입에 간식을 문 채 얼어붙었습니다. 그들의 눈은 불안하게 두리번거리고 그들의 잘못의 무게가 털복숭이 어깨에 무겁게 실려 있었다. 그들이 다음 수를 생각하며 긴장된 침묵의 순간이 감돈다. 아침의 고요함은 예상치 못한 도착을 알리는 일련의 경고음으로 깨진다. 문이 부드럽게 딸깍 소리를 내며 열리고 김씨의 예상보다 일찍 돌아온 모습이 드러났다. 김씨의 존재가 입구를 채우고 침묵의 질문이 공중에 맴돌고 있- 조용한 입구는 펼쳐질 사건들을 예상하게 한다. 아침 부엌이 기다리고 있으며 새로운 하루의 시작을 약속합니다. 김씨는 부엌에 들어서며 기대감에서 놀라움으로 표정이 바뀌었다. 레오와 멍은 주방 식탁에 편안하게 앉아 간식과 함께 웃음을 나누며 세상에 푹 빠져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진다. 고요한 아침이 깨지고 말없는 질문이 공중에 맴돌았다. 과자 부스러기들이 테이블에 흩어져 있어 방해받은 한가로운 순간의 증거였다. 김 대리는 레오와 멍치를 혼란스러운 의심으로 바라본다. 레오와 멍치는 빠르고 불안한 눈빛을 주고받았다. 멍치는 레오의 불안을 반영하는 눈으로 시선을 돌려준다. 김 대리는 너희 둘 여기 어떻게 열었어? 라고 물으며 의심을 굳힌다. 김 대리의 질문의 무게가 공기 중에 무겁게 드리워져 있다. 아침 햇살이 부엌을 채우고 김 씨의 눈은 진정한 따뜻함을 비춘다. 알았어. 오늘 간식을 좀 더 줄게. 그는 간식 용기에 손을 뻗는다. 김 씨의 미소가 깊어진다. 추가 간식에 대한 약속이 분위기를 고조시킨다. 부드러운 오후 햇살을 받으며 레오와 뭉치는 서로의 소박한 즐거움을 만끽한다. 레오는 진심으로 감사하며 뭉치야, 간식을 나눠줘서 고마워 라고 말합니다. 뭉치는 따뜻하게 대답합니다. 레오, 천만에요. 항상 좋은 친구가 되어줘서 고마워요. 아늑한 거실에서 창문을 통해 쏟아지는 햇살처럼 우정이 빛나고 있습니다. 햇살이 거실을 가득 채우며 오후의 평온함을 비추었다. 엘리오의 목소리가 따뜻하게 울려 퍼진다. 정말로 우리의 협력은 최고였어. 뭉치는 감사하며 대답합니다. 형님 덕분입니다. 아늑한 방은 함께 이룬 성공과 상호간의 감사로 따뜻하게 빛납니다. 조용한 부엌에서 김대리는 긴 하루 일과 후 꼼꼼하게 정돈을 한다. 김대리는 레오와 뭉치를 보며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다. 레오는 뭉치와 순수하게 놀아요. 뭉치는 레오와 놀고 있어요. 따뜻한 부엌의 품 안에서 김대리의 미소는 레오와 멍치를 바라보며 순수한 기쁨을 발산한다. 저녁 노을이 부드러운 빛을 드리우고 김대리의 마음은 레오를 보며 행복감에 부풀어 오른다. 그녀는 따뜻한 시선을 뭉치에게로 돌리고 미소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의 부드럽고 진실된 목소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라고 말하며 따뜻함으로 부엌을 채운다. 레오는 김대리를 돌아보며 그녀의 기쁨을 그대로 반영하는 표정을 지었다. 뭉치는 꼬리를 흔들며 김대리에 대한 애정으로 눈을 반짝였다. 고요한 밤, 레오, 멍치, 그리고 김대리는 기쁨으로 가득 찬 꿈을 꾸며 평화로운 잠에 빠져 있습니다. 레오의 부드러운 미소는 그의 마음속에서 춤추는 멋진 환상을 암시한다. 뭉치의 발이 꿈속에서 장난기 넘치는 환상을 쫓는 듯 경련을 일으킨다. 김대리의 평온한 표정은 함께하는 꿈의 따스함 속에서 편안한 마음을 반영합니다. 세 명의 몽상가가 서로의 존재에서 위안을 얻으면서 방은 조용한 만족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걱정이 사라지고 행복이 지배하는 꿈에 공유된 성소. 아침 햇살이 공원을 비추며 김씨, 레오, 그리고 멍치가 여유로운 산책을 시작합니다. 그들의 웃음소리가 나무 사이로 울려 퍼지고 각 걸음은 그들의 함께하는 기쁨을 증명한다. 뭉치는 꽃 냄새를 맡고 레오는 그를 보며 미소 짓는다. 세 사람은 서로의 즐거움에 흠뻑 빠져 소박한 기쁨을 느끼며 산책을 계속한다.